네, 반갑습니다. 찰스입니다. 오늘 강좌는 우리 구독자님의 간단한 질문에서 좀 시작이 됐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여기 이제 열에 사이사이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이 열의 크기에 맞춰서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 단축키가 혹시 있냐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열 너비 자동 맞춤은 여기 홈에 가보시면은 서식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 열 너비 자동 맞춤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그 전에 여기 이렇게 열을 선택을 하시고 홈에 서식에 열 너비 자동 맞춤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건 단축키는 아니니까 단축키를 하려고 하면은 우선 열 선택 단축키가 컨트롤 플러스 스페이스바 열 선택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컨트롤 스페이스바 해서 열을 선택한 다음에 Alt 키를 눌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단축키에 알파벳이 나오거든요. 홈이 H이지 않습니까? H, 그 다음에 여기 서식이 O지 않습니까? O, 그 다음에 열 너비 맞춤이 I죠. 그래서 I 눌리면 이렇게 맞춰졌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다 적어드리면은 열 너비 자동 맞춤은 Alt 키 눌리고 그 다음에 H, 그 다음에 O, 그 다음에 I, 이렇게 제가 한번 여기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우선 컨트롤 스페이스 눌러서 열 선택하고 Alt H O I 이렇게 하면은 여기 선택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걸 너무 기니까 이거 외우기가 좀 힘들잖아요. 물론 이렇게 하셔도 되긴 되는데, 그래서 요거를 또 한 번 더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면은 메뉴, 메뉴가 있는데 저하고 좀 다르실 거예요. 지금 메뉴가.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눌리면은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사용자 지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여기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서, 자, 우리가 아까 홈 탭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홈 탭을 클릭하신 다음에 열 너비 자동 맞춤이죠. 그러니까 이영, 이영으로 가야 되니까 열 쪽으로 가보시면은 여기 영, 열 너비 자동 맞춤이라고 있습니다. 열 너비 자동 맞춤을 저는 미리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제 제가 한번 제거를 했다가 여기 다시 넣어볼게요. 요거를 추가로 해서 이렇게 반영을 해줍니다. 그럼 오른쪽에 이렇게 반영이 되고 확인을 눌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이콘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를 만약에 열 너비 자동 맞춤 할 때 요거를 클릭을 해도 되고, 혹은 제가 일부러 요거 다시 좀 늘려볼게요. 자, 여기 이 메뉴들이 Alt 키를 눌리면은 이 숫자가 나오거든요. 일 번부터 칠 번까지. 그래서 이게 Alt 칠 번으로 된 겁니다. 지금 현재 제가 지정한 거죠. 요 단축키를. 그래서 Alt, 자, 우선 요 열을 선택을 해야 되니까 컨트롤 스페이스 눌리고 Alt 칠 번을 눌리면은 요거 대신해서 여기에도 단축키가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고 Alt 칠, 이렇게 선택하고 Alt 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그래서 자기가 여기 지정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열 자동으로 맞추는 거 열뿐만 아니고 행에 대해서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동일한 방법으로 홈에 보면은 서식에 행 높이 자동 맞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어, 지정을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거 말고 주로 또 자주 쓰는 게 이렇게 행, 행과 행 사이를 이렇게 삽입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행과 행 사이를. 그래서 그 경우도 열 선택 말고 이제 행 선택은 컨트롤이 아니라 Shift 스페이스바죠. 그러니까 여기서 Shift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행이 선택이 되거든요. 이렇게 여러 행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근데 이때 여러 행을 선택을 해서 물론 오른쪽 마우스에 여기 삽입, 그러니까 오른쪽 마우스에 I 키를 눌, 여기 오른쪽 마우스에 삽입이 I니까 I를 눌리거나 혹은 오른쪽 마우스에 삭제가 D니까 D를 눌러도 뭐 마우스하고 키보드로 단축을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요거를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열 삽입, 행 삽입이니까 저는 여기 이제 그 셀 삽입이란 거, 이게 실제로는 여기 홈키에 삽입에 보면 셀 삽입이라는 요 메뉴가 삽입을 하는 거고, 이제 단축키로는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컨트롤 시프트 는 요걸 눌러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면은 컨트롤 시프트 는을 이렇게 하면은 요 셀을 일부로 넣거나 아니면 행 전체를 하려면 행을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니까 컨트롤 시프트 는을 눌러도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컨트롤 시프트 는을 해도 삽입이 되고요. 삽입이 요거 하거나 아니면 빠른 사용자 지정에서 저는 여기에 이제 Alt 육 번에다가 배치를 했는데, 똑같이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여기서 일단 아까 홈 탭에 있었지 않습니까? 홈 탭에 셀 삽입이니까요. 요거 셀 삽입 요거를 여기다가 오른쪽에 배치시키면은 요렇게 하셔서 요게 이제 Alt 육 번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Alt 육, Alt 육 요런 식으로 셀 삽입을 바로바로, 왜냐면 이거는 지금 한 손으로 컨트롤 시프트 는까지를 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속도가 느리죠. 그래서 Alt 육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뭐 다른 그 삭제 단축키 같은 경우도 여기에 있는 경우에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데이터를 좀 지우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병합하는 것도 단축키로 지정을 했거든요. 물론 이제 병합할 때 오른쪽 마우스에 여기 병합 버튼을 클릭을 해서 병합을 할 수도 있긴 있는데, 이렇게 병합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여기, 여기 Alt 일 번으로 배치를 했고요. 똑같이 셀 병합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하고 Alt 일 번을 눌리면은 저는 바로 이렇게 병합이 됩니다. 그리고 중앙 정렬 같은 경우도 Alt, 어, 가운데 맞춤이죠. 요거 Alt 이 번으로 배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요거를 바로 이렇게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Alt 이 번을 눌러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값을 복사를 할 때 값 붙여 넣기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오른쪽 이걸 컨트롤 C에서 복사한 다음에 여기 오른쪽 마우스에서 여기 값으로 붙여넣기, 이렇게 내용을 수식이 걸려 있는 거가 있기 때문에 값으로 붙여넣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도 저는 컨트롤 C하고 여기 값 붙여넣기, 값 붙여넣기를 여기다가 배치를 했기 때문에 대상에다가 넣고 Alt 사 번을 누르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이런 단축키를 빠른 실행 단축키에다 여기다가 좀 등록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삽입에 여기 예를 들면 뭐 이런 도형, 도형들이 엄청 이렇게 많이 있다고 쳐요. 그럼 이 이렇게 사진이나 도형들이 엑셀에다가 이렇게 많이 배치가 돼 있을 경우에 이거를 지우거나 이동을 만약에 한꺼번에 시키려면은 이걸 전체 선택해서 하고 싶은데 이게 전체 선택이 이렇게 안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다 이걸 선택을 해서 하다 보면 이렇게 위치도 바뀔 수도 있고 이걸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선택해 주는 게 홈에 보면은 찾기 및 선택에 여기 개체 선택이란 걸 클릭을 하면은 아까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개체를 전체 선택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개체 선택에 대한 부분을 여기 찾기 및 선택 가서 이걸 또 선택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이 개체 선택을 여기 상단에다가 올렸습니다. 그래서 개체를 선택해야 될 경우, 아닐 경우는 이걸 해제를 하고, 그러면 아니면은 이렇게 셀이 선택이 되고요. 어, 이제 개체 선택해야 될 경우에는 요걸 선택을 해서 내가 원하는 것만 선택해서 이렇게 이동하고 끝났으면은 요거 해제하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만의 단축키, 물론 열 너비 자동 맞춤으로 시작을 하게 됐지만은 나만의 단축키를 만들어서 활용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에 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 happened to us? What happened to all the love we always took for granted? Are we stranded? Is it too late?